반갑습니다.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인터입니다. 일 편부터 삼 편까지는 엠비티아이란 무엇인지, 사 편부터 십구 편까지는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순서대로 시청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 각 기능 설명을 모든 편에 담을 생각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엠비티아이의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 시리즈 여덟 번째, 현대형 갬성 인싸로 표현되는 이에스에프피에 대해 알아보죠. Let's get it! 이에스에프피, Extrovert Sensing Feeling Perceiving. 그들은 다음과 같은 키워드로 표현되곤 합니다. 쾌활한, 표현적, 사교적, 융통성 있는, 관계지향적 등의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유형이죠. 현대형 갬성 인싸라고 언급드렸는데요. 이에스에프피는 항상 상대방을 바라보며 센스 있게 반응해주는 이 시대 가장 유쾌한 타입 중 하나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지금 뭐가 필요한지, 어떤 상태인지를 빠르게 탐색하여 도와주고 지지해주며, 특히 슬퍼하고 우울해하는 사람을 보면 강한 동정과 연민을 느끼죠. 패션 센스가 탁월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과 배려를 아끼지 않고 즉흥적인 작은 이벤트와 선물로 연인이나 가족을 감동시킵니다. 낯을 가리지 않고 누구와도 쉽게 친해지는 성향은 이들이 현재 메타에서 인싸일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장점으로는 실용적인 문제 해결 능력, 주변을 유쾌하게 만드는 밝은 성향, 센스 있는 임기응변 등이 있으며, 단점으로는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기획 능력 부족, 쉽게 지루해하고 싫증내는 경향, 막중한 책임 회피 성향 등이 있습니다. 그럼 저번 시간에 배운 팔 기능을 가지고 이에스에프피가 왜 이러한 성향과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분석해보죠. 이에스티피의 주기능은 에스이입니다. 기본적으로 오감으로 느껴지는 것에 예민한 S가 외향으로 발현된다면 현재, 체험, 빠른 반응, 임기응변, 오감 자극 등의 특징으로 나타납니다. 시각적으로 쉽게 자극받으며 이는 충동적인 성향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이가 주기능인 경우 이성을 볼 때 옷을 잘 입거나 센스 있게 꾸민 모습에 쉽게 매력을 느낍니다. 이에스에프피는 지금 이 순간에 벌어지는 일에 집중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편이죠. 이들은 물건 사용 전 사용 설명서를 보기는 하지만 당장 만지고 다뤄보는 것에서 더 많은 걸 배웁니다. 이들은 패션, 얼굴, 몸매, 표정 등과 같이 외모에 관심이 많으며 스스로를 잘 꾸미는 편입니다. 또한 임기응변이 탁월하며 지금 당장 무엇이 떨어졌거나 부서졌을 때 가장 먼저 나서서 이를 해결하려 합니다. 더불어 낯선 환경에서의 적응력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 부기능은 내향 감정인 에프아이입니다. 이 에프아이는 만약에 나라면 이랬을 텐데로부터 시작하는 감정 형태죠. 즉, 자기 중심적 감정에서 시작되는 기능이므로 기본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가치관을 옹호받고 지지받기를 원하며 이상적인 유토피아를 꿈꾸기도 하죠. 에프아이가 주기능이면 웬만하면 선을 추구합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따뜻하게 바라보며 정의롭고 아름다운 사회를 꿈꾸게 되죠. 그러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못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현실과 이상의 괴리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뚜렷한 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확고한 주관은 내면에, 통제가 불가능한 현실은 외부에 두게 되죠. 즉 강력한 주관의 내부 영역과 현실 외부 영역의 구분이 뚜렷해지기 때문에 타인의 간섭이나 통제를 받는 것에 극도로 예민합니다. 에프아이, 내향 감정이 주기능이 아니라 부기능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에프피보다 본인 주관에 대한 고착은 덜하지만 역시 누군가의 간섭은 일절 사양합니다. 그리고 이 기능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생명 중심입니다. 인간을 존중하고 동물을 사랑하며 모든 자연은 소중하다는 인식이죠. 그래서 이들은 자녀에게 손을 대는 것을 매우 싫어하며 항상 아이들을 옆에서 지켜보며 본인과 같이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라고 가르칩니다. 삼 차 기능은 티이, 외향사고입니다. 티이는 통제의 욕구이며 대상을 이해하고 파악하려는 성향이죠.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치면 엑셀과 같이 체계적으로 카테고리화하여 거시적이고 시스템적인 시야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주기능인 에스이, 부기능 에프아이와 결합하여 본인이 비춰지고 싶은 패션 컨셉을 딱 잡고 그에 맞추어 색깔과 의상 등을 구성하여 인싸력 있는 패션 센스를 자랑합니다. 평소엔 체계적으로 돈 관리를 잘 하다가도 충동적으로 옷이나 기타 관심사에 많은 지출을 하며 이 때문에 스스로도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책을 떠올리고 신속히 해결해 나가지만 역시 아주 장기적인 계획이나 복잡하게 고안된 시스템 내에서는 뒤에서 다룰 엔아이 열등 기능 때문에 조금 취약한 편입니다. 이들은 애인이나 가족에게 간섭받고 통제당하는 것은 참기 힘들어하지만 반대로 본인은 약간 간섭하려 합니다. 특히 생명을 경시하는 태도, 법을 지키지 않으려는 가치관을 갖고 있다면 이를 당장 뜯어고치려고 할 겁니다. 특유의 인식 지향형으로 인해 이들에게 계획이란 순식간에 만들었다가도 또 순식간에 없앨 수 있는 대상입니다. 언제까지나 계획은 실제적인 이득을 위한 것이니 목표 달성만 할 수 있다면 딱히 그 과정에서 일어난 모순이나 문제에 대해 크게 예민하진 않습니다. 부기능 에프아이로 인해 본인의 이상적인 주관이 뚜렷한 편이지만 이를 외부 세계에 적용하기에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들은 봉사활동이나 캠페인, 모금 등에 참여하여 작은 범위에서의 이상의 실천을 도모하곤 합니다. 열등 기능은 엔아이, 내향 직관입니다. 엔아이는 통찰의 직관이며 만물의 원리를 파악하고자 합니다. 인과관계와 원리를 탐구하는 데 절대적인 기능으로서 미래 예측, 선견지명 등의 능력으로 발현되죠. 그래서 이에스에프피는 깊게 생각하거나 통찰해내는 행위 자체를 꺼려하며 애둘러서 표현하게 되면 매우 답답해합니다. 두괄식의 글이나 대화를 선호하며 관념적, 이론적인 복잡한 지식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 내면의 심리라든지 복잡한 기계의 작동 원리, 사회 문제의 발생 원인 등을 분석해준다면 아마 이들에게 매우 똑똑하고 멋진 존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통찰력이 부족하면 보통 현실적이며 당장 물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요소에 가중치를 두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들은 사람을 평가할 때 학벌, 재산, 연봉 등의 기준을 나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에프아이 부기능으로 인해 이에스티피보다는 덜 세속적이죠. 설령 물질적으로 만족스럽지 못하더라도 상대방의 가치관이나 주관이 본인과 비슷하거나 패션 센스를 적당히 갖추고 있다면 이들에게는 충분히 매력 어필이 가능할 겁니다. 오늘은 현대형 갬성 인싸 이에스에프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퀴디치 수색꾼 아이엔에프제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여태까지 유익하고 흥미로운 것들을 소개하는 인터테인먼트의 인터였습니다.